아, 이거 너무 아쉬워요. 여기에 포로 17명인데 여기에 지금 알량하고 또 합하고 또 황하고 다 있어요. 중요한 애들이. 저것들을 다 잡았어야 되는데.
向かう。
스마이는 뭐 딱히.
行くか。
진공 죽었다고요? 아, 씨, 안 되는데 그러면. 아, 이러면은 이벤트가 안 나와요. 아, 정말 짜증나네요. 이게 지금 세종국 아니면은 reloading인데 방금 시작했으니까 reloading 한번 합시다. 이걸 지금 세종국 하기에는 지금 해놓은 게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세종국 하기에는 지금 너무 늦었고요. 어차피 지금 아직 한 게 없어가지고 세종국 아니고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근데 지금 제가 원래 로드는 안 하는데 지금 그렇다고 게임을 지금 방송을 접어 끝낼 순 없잖아요. 지금 로드를 안 하면은 오늘 방송이 종료예요. 그냥 세종국이고. 근데 방금 방송 자체를 방금 시작했는데 이제 바로 종료를 할 순 없으니까. 그렇다고 처음부터 어제부터 다시 처음부터 할 순 없고, 그래서 오늘 방송 처음부터 하는 겁니다. 그냥 끝낼까요? 로드에서 하니까 좀 찝찝한데. 제가 여태까지 방송하면서 단 한 번도 로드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始めるぞ。
아, 소탐대실이란 말이 있죠. 괜히 작은 거에 오늘 하루 컨텐츠를 살려보겠다고 저희 아이덴티티를 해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밀덕형입니다. 제가 원래는 한 시리즈가 이렇게 끝나고 나서 코멘트를 달지 않는데, 이번 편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아쉽게 끝났기 때문에 좀 그 뒤에 그 아쉬움을 달래보고자 잠깐 좀 코멘트 영상을 좀 붙였습니다. 제가 보통 방송을 이제 시작할 때 요런 텍스트를 초반에 깔아놓지 않습니까? 시청자분들 올 때 기다릴 때까지. 그때 이렇게 보면은 좀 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 후원 텍스트를 볼 때마다 과연 방송이 후원을 받은 만큼 가치가 있는가, 가치가 없다면은 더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이번 원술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벤트 편집이 들어가 있었죠. 그래가지고 1, 2편으로 꿀물 오작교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만들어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이거 1, 2편 이렇게 작업하는데 거의 한 6시간 이상 걸린 것 같은데, 이게 하나하나가 메시지가, 이거 메시지를 추가할 때 그냥 메시지를 적는 게 끝이 아니고요. 메시지만 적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화자를 정해가지고 이번에는 원술이 얘기하고 듣는 사람은 여령기고 말하는 사람은 원술이고 일일이 다 지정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지정을 해서 뭐 효과음 넣고 뭐 해가지고 멘트 하나하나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게 뭘 보고 하는 그 단순 작업이 아니고 창작이죠. 대사 하나하나가 다 창작이고 또 그 시대의 말투와 현재 말투를 생각해서 좀 절충을 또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 애착이 갑니다. 또 이벤트가 또 기껏 만들어놨는데 발생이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발생이 제대로 되나 안 되나 이거 다 만들어 놓으면 또 실제 플레이를 하면서 검증까지 거칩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끝나가지고 특히 또 이벤트 편집기도 못 보여드렸고 이벤트 자체도 못 보여드렸고 오늘 방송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방송 자체 시간만으로 한 5분도 안 돼서 끝났습니다. 오늘 방송이. 아주 피치 못하게 진궁이 죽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오늘 좀 아쉬운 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또 너무 황당하게 끝을 맺으면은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또 그렇고 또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가지고 잠깐 코멘트를 붙인 거고요. 올해 들어와서 굉장히 좀 아쉽게 끝난 작품들이, 작품이라고 하기엔 좀 이상하고요. 이상하게 끝난 시리즈들이 많습니다. 화타편도 너무 허무하게 끝났고, 그래도 요번에 원술편은 조금, 사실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원술편 전에 원래 원요편이 있었어요. 근데 원요편이 너무 막 허무하게 끝나가지고 그 편은 아예 통째로 그냥 잘리고요. 통편집이죠, 한마디로. 통편집되고 그 다음에 다시 원술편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원술은 좀 무난하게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여기서 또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뭐 끝나고 나서도 좀 생각해 봤는데 이걸 또 제가 로드한 부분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이 또 다들 뭐 하나같이 이렇게 눈 감아 주시고 넘어가 주셔가지고 뭐 진행할 수도 있었겠지만, 뭐 그렇게는 안 됐죠, 결과적으로. 하지만 그렇게 안 된 게 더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굉장히 많은 뭐 노력의 결과를 보여주지 못한 건 아쉽지만 앞으로 뭐 오늘만 방송할 건 아니기 때문에요. 오늘 만약에 제가 로드를 해가지고 끝까지 갔으면은 또 나중에 두고두고 말이 나올 부분이었죠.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좀 황당하게 끝난 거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